안녕하십니까. 현대투자연구소 송재호입니다. 오늘은 비메모리의 신의 한수, 네패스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분석해 보도록 하겠고요. 아울러서 삼성전자 관련주라고 하죠. 솔브레인, 동진쎄미켐, 원익 아이피에스, SFA반도체 어, 간략하게 점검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나는 탐욕과 공포를 버리고 마음을 비운다. 아, 성공 투자라는 것이 결국은 탐욕과 공포 사이에 존재하지 않나 생각이 됩니다. 옛날에 제가 한 삼십 대 때 컴퓨터에 붙여놨던 글귀인데요. 어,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요즘에 이제 투자자분들이 많이 좀 흥분하신 것 같아요. 어, 잘 되새길 필요가 있는 글귀가 아닌가 생각이 되는데요. 자, 본격적으로 출발해 보도록 하죠. 어, 신의 한수, 네패스. 어, 먼저 상승 환경을 한 세 가지 정도로 요약해 봤는데요. 어, 원래 이제 네패스는 아직까지는 이제 가격 조정 이후에 기간 조정이 충분치는 않습니다. 하지만 최근에 이제 그 삼성전자가 역사적 신고가를 돌파하면서 비메모리 이슈가 이제 새롭게 부각이 되는 것 같, 같아요. 어, 두 번째는 이제 어, 만약에 지금 아이티 섹터, 삼성전자를 비롯해서 아이티 섹터가 이제 그 많이 오른 종목 중심으로 해서 이격 조정이 들어온다면, 그런데도 불구하고 어, 네패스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선 조정을 받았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아이티 섹터의 조정에서 이제 자유스러울, 자유스러울 수 있다고 보겠고요. 어, 잠시 후 우리가 자료를 보도록 하겠지만, 그동안에 이제 그 삼성전자와, 삼성전자와 이제 그 네패스의 그 역학 관계를 보게 되면, 그동안에는 계속해서 이제 그 역행을 했어요. 삼성전자가 오른 구간에서 이제 네패스가 계속해서 조정을 받았는데, 에, 최근에는 이제 네패스도 역시 삼성전자 혹은 이제 아이티 섹터하고 동행하는 그런 모습인 것 같아요. 어, 세 번째는 이제 그 네패스 하면 사실 그 비메모리의 끝판왕이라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뭐 세계적인 회사라고 봐야 되겠죠. 국내를 넘어서 세계 초일류 기업이라고 봐야 되는데, 지금 이제 안타깝게도 이제 불확실성들이 이제 많이 지배할 것 같아요. 불확실성의 이유, 그리고 이제 나름의 어떤 해결책에 대해서도 한번 분석을 해보겠고, 오히려 이렇게 불확실성이 지배할 때 이때가 이제 매수의 타이밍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아울러서 이제 그 삼성전자 관련주들, 솔브레인과 동진쎄미켐 간의 어떤 그 상관관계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고요. 기타 이제 SFA반도체, 원익 아이피에스, 어, 계속해서 우리가 그 매수 시각으로 어, 접근을 해봐야 될 종목이라고 봐야 되겠죠. 어, 잠시 안내 말씀드리면요. 이번 주 일요일이죠. 일월 십구일 날, 아, 오후 두 시서부터 세 시간 강의가 진행이 되고요. 청담동 리베라 호텔 이 층에서 진행이 됩니다. 어, 참가비는 이만 원이고요. 강의 내용 뭐 많이 준비를 했습니다. 특히 이제 이번 주 강의에는 그 아이티 섹터 전반을 비롯해서 특히 이제 그 비메모리 그리고 이제 이차 전지 관련주에 대해서 제가 또 집중 말씀드리도록 하겠고요. 어, 바이오도 물론 이제 점검해드리고, 특히 이제 대북 테마 같은 경우는 이번에 이제 그 총선이 사월 십오일인데, 총선 전에는 이제 대북 테마가 또 한번 크게 이슈화 될 가능성이 이제 높다고 봅니다. 여하튼간에 절대 지지 않는 종목군들이 있어요. 펀더멘탈도 굉장히 튼실하고 대북 테마가 아니더라도 충분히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종목군들이 있거든요. 강연장에서 한번 또 우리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림 보시면은 이제 삼성전자의 월봉 차트가 되겠죠. 아, 삼성전자가 이제 역사적 신고가를 돌파하면서 비메모리 시기가 좀 빨라진 것 같아요. 그래서 앞서 얘기한 것처럼 어, 네패스는 지금 가격 조정 이후에 기간 조정이 아직 충분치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동평균선의 어떤 그 방향성, 배열도 뭐 이런 것들도 아직 그 갖춰지지 않은 상태인데, 아, 비메모리가 이제 이슈가 되면서 그런 거 무시하고 어떤 그 기세로, 기세로 어, 상승 전환될 가능성이 높다고 봐야 되겠고요. 어, 제가 지금 이제 네, 마우스로 표시한 지역이죠. 이천십육 년부터 이제 이천십육 년도 초부터 이천십칠 년도 십일월 달에 이제 오만 칠천 원 고점을 찍었는데, 이 파동은 이제 철저하게 메모리가 지배를 했다고 봐야 되겠죠. 영업이익이 당시 이천십팔 년도 영업이익은 이제 오십팔조 팔천억이 나왔는데, 그 오십팔조 팔천억 중에서 메모리 분야가 칠십 퍼센트가 넘거든요. 철저하게 이제 메모리가 지배했다면 이번에 역사적 고점을 돌파하고 가는 파동, 이끄는 파동은 역시 그 비메모리가 지배를 한다고 봐야 될 것 같아요. 비메모리 시장이 메모리 시장에 비해서 이제 배가 넘는다고 봐야 되겠죠. 삼성전자의 결정적인 동력이고, 제가 이제, 어, 한 오 일 전인가 한 일주일 전에, 어, 삼성전자 영업이익 백조 원 달성이라는 주제를 가-, 주제로 이제 제가 유튜브 방송 올렸거든요. 그거 한번 여러분께서 청취해 보시면 상당 부분 도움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됩니다. 자, 이번 그림은 이제 네패스의 장기 월봉 차트입니다. 보시면 이제 그 이천십 년도, 십일 년도 역사적 고점을 돌파하고, 이천십구 년도죠. 작년에 돌파하고, 그리고 조정을 받는데, 대략적으로 지금 조정을 받는 구간이 예전에 이천십 년도, 십일 년도 그 고점에서 고점을 깨지 않고, 에, 조정을 받고 있는 그런 모습이죠. 이걸 우리가 과거의 저항선을, 저항, 저항선이 돌파 이후에 그 저항선이 지지선으로 바뀐다면 그걸 우리가 프레토 지지선이라고 합니다. 주가가 프레토 지지선을 확보하고 있다는 것은 개입된 세력의 힘의 크기가 굉장히 세다는 것을 의미하거든요. 그리고 프레토 지지선을 확보하게 되면 주가는 당연히 앞전 고점이죠. 대략적으로 이제 그 네패스 기준으로 삼만 육천 원이 역사적, 역사 신고점인데 삼만 육천 원을 이제 그 돌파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지 않나 생각이 됩니다. 자, 이번 그림은 이제 네패스의 그 일봉 차트인데, 제가 이제 이, 이 그림을 보여드린 이유는 아직까지 이제 네패스가 갖춰지지 않은 상태예요. 대략적으로, 물론 이제 절대 주가의 바닥은 십이월 초에 왔지만, 주가의 대략적인, 대략적인 이제 하락 파동의 완성 정도라고 볼 수 있는 파동은 십일월 한, 십일월 한 십 일 정도 전후가 되는데요. 그렇다면 이제 일반적으로 배열도라든가 결집도, 그 다음에 방향성이 경-, 결정이 되려면 일반적으로 주가를 크게 안 깬 상태에서 횡, 삼 개월 정도 횡보 조정하면은 이평선의 완성도, 특히 이제 차트의 완성도가, 완성도가 이루어진다고 보는데, 아직까지는 이제 기간 조정이 불, 불, 아직까지는 좀 더 필요한 것 같아요. 이평선의 방향성도, 어, 뭡니까, 백이십일 선이, 어, 위에서 아래로 하향 추세를 이제 보이고 있죠. 이런 데에서는 사실 크게 힘이 발휘가 안 되는데, 역시 이제 우선순위를 봐서 시장의 어떤 흐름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봤죠. 흐름, 그 다음에 뭐 개인기, 뭐 이슈로 가는데, 일단 그 개인기는 이제 네패스는 더할 나위가 없고, 흐름과 그리고 이슈는 지금 상당 부분 어느 정도 갖춰져 있는 그런 상태로 봐야 되겠어요. 그래서 만약에 여기서 주가가 장대 양봉이 나오면서 크게 올라버리면 우리가 또 매수 타이밍을 놓치기 때문에 다소 좀 물린다는 그런 기분으로 선취매 차원으로 우리가 접근을 해봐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됩니다. 그 네패스가 신의 한 수이면은 분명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네패스에 대해서 뭐 증자 가능성도 있지 않나, 그리고 이제 너무 대규모로 투자했기 때문에 거기에 따른 또 리스크가 존재하지 않나, 그런 얘기, 얘기들 많이 하는데, 오늘 그 방송을 통해서 충분치는 않더라도 하나하나 한번 풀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그림은 삼성전자와 네패스와의 관계를 의미하죠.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이제 그 구월 초서부터 본격적으로 이제 그 상승 랠리가, 랠리가 전개가 되는 모습이고, 네패스는 그 전까지는 계속 상승세를 보이다가 구월 초서부터 삼성전자가 오르기 시작하면서부터 조정을 받기 시작했거든요. 그런데 A 구간에서는 이제 그 역차별하고 B 구간에서는 이제 삼성전자와 아, 작게나마 이제 동조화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것은 굉장히 중요한 어떤 그 시그널이라고 봐야 되겠죠. 그나마 네패스가 바닥을 찍고 이렇게 상승, 저점이 이제 높아진 것은 결국은 이제 삼성전자의 어떤 후광 덕택이 아닌가 싶고요. 앞서 우리가 이제 강조한 바와 같이 어, 삼성전자가 역사 신고가를 돌파하는 시점은 과거 어떤 그 메모리 어떤 프리미엄에서 벗어나 비메모리 어떤 그 새로운 세계로 진입하는 그런, 어, 그런 과정이라고 봐야 되겠죠. 그 어떤 그, 어, 역할 속에서, 그런, 그런 어떤 그 흐름 속에서 네패스도 어, 저점을 높이는 그런 상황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정상적으로는 사실 그 우리가 기간 조정이 좀 필요하다고 봐야 될 것 같아요. 자, 한번 네패스 내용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네패스는 이제 비메모리 반도체 패키징 전문 회사죠. 그 메모리도 이제 패키징이 있는데, 메모리는 여러분들 잘 알다시피 어, 소품종 대량 생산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패키징 기술을 크게 뭐 필요하지 않습니다. 근데 비메모리 같은 경우는 다품종 소량 방식이기 때문에 사실 그 반도체 미세화 공정이 이제 가성비가 많이 떨어져요. 많은 투자를 하더라도 사실 그 미세화에는 어느 정도 한계가 있다고 그러는데, 마지막 그 미세화의 미세 공정의 나머지 마지막 블루오션이 사실 그 패키징 기술입니다. 패키징 기술. 그래서 여기 보면 어, 더블유엘피라고 하죠. Wafer Level Packaging 혹은 이제 디디알, Display Driver 아이씨가 이 네패스의 주력이고요. 그 외에 어, 지금 네패스의 자회사가 있습니다. 네패스 아크라고 하는데, 아크에서 이제 그 테스트를 하고 있죠. 테스트 및 어, 전자재료 등 사업을 하고 있고요. 주로 이제 그 성장 동력은 더블유엘피 부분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스마트폰용 피엠아이씨라고 해서 피엠아이씨는 피엠아이씨죠. 피엠아이씨 같은 경우는 이제 전력용 반도체고요. 그 다음에 차량용 레이더 센서, 이런 것들이 이제 매출 성장을 이제 이끌어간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거는 이제 최근에 나온 자료인데요. 아, 이게 이제 굉장히 중요한 내용 중에 하나죠. 아, 최근에 이제 그 충북 그 제가 위치는 까먹었습니다. 충북에다 이제 그 한 육만 평 정도 규모로 신규 공장을 서, 투자를 하는데 규모가 천오백오십삼억이에요. 자기 자본이 한 백이십, 백한 십 퍼센트 정도가 될 겁니다. 굉장히 부담되죠. 주가가 조정받는데 사실 그것 때문에 조정받는 게 아니라 작년에 너무 많이 올랐어요. 작년 이제 그 작년에 사실 연초서부터 구월까지 너무 많이 올랐어요. 사실 네패스의 흐름을 보시면 어, 파이브지 테마하고 거의 흐름이 같습니다. 그 파이브지가 먼저 바닥을 찍고 지금 네패스는 바닥을 이제 같이 찍었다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흐름도 한번 연계해서 살펴보시면 도움이 좀 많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 천오백오십삼억을 이제 투자를 하는데 이걸, 어, 시장은, 어, 유상증자 하면은, 유상증자하면 굉장히 시장의 부담 요인으로 작용할 것이 아니냐. 유상증자 우리 투자자들 굉장히 두렵지 않습니까? 근데 유상증자가 아니라 자기 자금이 충분히 있습니다. 자기 자금하고 일부 이제 그 금융기관 차입을 통해서 조달할 예정이라고 하는 거죠. 만약에 유상증자를 한다면 사실 그 주주에 대한 배신이라고 봐야겠죠. 제가 보기에는 증자가, 유상증자 가능성 굉장히 낮다고 보는 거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아래줄 빨간 줄 보면 데코 테크, 데코 테크놀로지라고, 이거는 미국의 업체입니다. 미국의 그, 그 미국의 이제 파운드리, 비메모리 업체인데, 어, 지금 요번에 그 네패스가 필리핀 현지 법인을 그 인수를 했거든요. 삼백구십억이 인수했는데, 이게 이제 그 데코의 필리핀 공장이죠. 데코의 필리핀 공장을 인수했는데, 재밌는 거는 데, 그 데코 테크놀로지의 어떤 그 주주 중에 하나, 대주주 중에 하나가 에, 퀄컴이라는 거, 퀄컴. 굉장히 그 의미가 있는, 그런 어떤 그, 어, 그, 그런 굉장히 의미가 있는 상황이라고 봐야 되겠죠. 그리고 이제 그 신규 시설 투자는, 어, 기존에 취득한 팬아웃 기술과, 어, 시험, 시범 생산 중에 피엘피 기술인데, 피엘피 기술은, 어, 좀 관심 있는 분은 아시겠지만 얼마 전까지만 하더라도 삼성 전기에서, 어, 집중적으로 개발했던 건데, 사실 개발을 포기한 거예요. 개발을 포기해서 이제 삼성전자한테 넘겼다고 보는데, 그만큼 어려운 기술인데 네패스는 충분히 가능하다고 봐야 되겠죠. 그래서 팬아웃 기술과 이제 그 피엘피 기술의 접목 과정, 결합 과정, 결합, 결합한 어떤 그 패키징 방식이라고 봐야 되겠고요. 만약에 성공한다면 굉장하죠. 아, 그렇죠. 팬아웃 기술은 지금 세계에서 뭐 세 개라고 하는데 아닙니다. 네패스하고 단 두 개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비메모리에 사실 그 제가 썸네일에서 앞에 그 초기 화면에서 촌철살인이라고 얘기했는데, 그게 저는 상당히 부합된다, 맞는다고 이제 보는 거죠. 그래서 최근에 이제 뉴스 상황을 제가 좀 요약을 해보면, 미국 데카 테크놀로지죠. 데카 테크놀로지, 데카 테크놀로지에서 인수한 필리핀 팬아웃, 어, 패키지 라인이죠. 팬아웃 기술, 핵심 기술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네패스의 기술과 상당 부분 어떤 시너지가 나올 거라고 보고, 이 데카 테크놀로지 같은 경우는 이제 그 퀄컴이 대주주 중에 하나라고 얘기했죠.
이 기술은 전 세계적으로 네패스의 한 개 회사, 두 개 정도 회사만 가능하다고 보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 공정을 보면 fan-out이라는 것은 뭐냐면 입출력 단자 배선을 바깥으로 이제 뽑아내는 기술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공간이 많이 생기죠. 그러니까 공간이 생기는 만큼 미세화 공정이 더 가능하다고 보는 거고, 여기에 우리가 이제 흔히들 이제 보고서 같은 거 보면 에프오더블유에이피가 있고 에프오피엘피라는 게 있어요. 그 에프오더블유엘피는 뭐냐면 wafer level package를 의미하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그, 그 에프오피엘피는 이제 뭐냐, 에프오피엘피는 panel level packaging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블유엘피보다 피엘피가 더 진화된 기술이라고 봐야 되겠죠. 이 두 기술은 모두, 어, 패키지를, 아, 죄송합니다. 그 피씨비죠. 피씨비를 없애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 후공정, 후공정, 테스트, 테스트 공정에서 반도체 어떤 미세화의 어떤 그 정수라고 봐야 되겠죠. 이 패키지 공정이. 에프오 기술이, F, 어, fan-out 기술이 어떤 그 패키지 기술의 어떤 그 정수라고 봐야 되겠죠. 자, 실적 추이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업이익 기준으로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죠. 이천십팔 년도에 이제 영업이익이 이백십팔억에서 작년 예상 영업이익이 아직까지 결, 저, 아직까지 이제 전체에는 안 나왔고요. 육백오십육억입니다. 그러니까 거의 뭐 한 세 배 정도 급등을 해버렸죠. 이거 보시면 예를 들어서 뭐 우리 파이브지 중에서 케이엠더블유라든가 오이솔루션도 이런 구도였거든요. 이런 구도. 그런데 올해가 굉장히 중요해요. 지금 그 케이티, 케이비증권 자료는 올해 예상 영업이익이 한 구백육십팔억 정도, 거의 천억에 가깝다고 그러는데 좀 지켜볼 일이에요. 근데 이게 안 나온다 하더라도 앞서 제가 어떤 그 흐름을 얘기했거든요. 제가 이제 주가를 분석할 때 세 가지 요소가 가장 중요하다고 그랬어요. 첫 번째가 흐름입니다. 아무리 개인기가 좋고 핵심 가치를 보유하고 있다 하더라도 흐름이 맞지 않으면 못 가는 거예요. 최근 그 바이오 섹터가 못 가고 있는데 진정으로 그 몇몇 기업들은 세계적인 어떤 경쟁력을 갖고 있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이오 흐름이 안 되니까. 왜냐하면 매기 자체가 아이티 섹터, 삼성전자를 비롯한 아이티 섹터로 집중이 되다 보니까 사실 그 바이오가 소외를 보이거든요. 바이오가 올라가려면 지금 아이티 섹터가 조정을 받는 환경 속에서 가능하다고 봐야 되겠죠. 여하튼 간에 지금 이제 네패스 같은 경우는 이제 개인기, 핵심 가치에 대해서는 제가 충분히 말씀드렸습니다. 세계 반도체 패키징 분야에서 초일류 기업이라고 제가 이제 반복적으로 말씀드리는데, 이 지금 비메모리, 삼성전자가 역사 신고가를 어, 돌파하면서 역시 그 비메모리에 대한 성장성이 크게 부각이 되는 그런 환경 속에서 어, 네패스도, 네패스도 같이 그 동참할 가능성이 높다고 했고, 그동안에 이제 그 삼성전자 혹은 이제 아이티 섹터가 역행을 했는데 이런 동행하는 흐름이기 때문에 우리가 에, 기간 조정 완, 기간 조정이 이제 대략적으로 한 이월 중순 정도면 뭐 이제 우리가 에, 기존의 어떤 그 방식대로 하면 완료가 되는 시점인데, 미리 좀 우리가 땡겨서 어, 선취매를 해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자, 다음에는 이제 그 삼성전자 관련주들 솔브레인과 이제 동진쎄미켐인데요. 여러분들 그 위에서 차트가 이제 솔브레인이고 아래가 동진쎄미켐인데, 동진쎄미켐도 어, 반도체 재료 관련해서 뭐 거의 뭐, 뭐 국내 최고 초일류 수준이라 봐야 되고, 솔브레인이 사실 좀 더 나아요. 두 개 다 공통은 뭐냐면 삼성전자가 지분을 출자했습니다. 솔브레인에도 출자했고 동진쎄미켐에도 출자를 했거든요. 그런데 주가 움직임을 보면은 물론 이제 동진쎄미켐도 양호한 모습이나 솔브레인이 훨씬 낫죠. 어, 솔브레인이 왜 그러냐면 어, 아래 이제 월봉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하튼 간에 솔브레인이 역사적 고점 바로 부근에 있었어요. 돌파하기 전에. 그리고 어, 동진쎄미켐은 과거에 한번 역사적 고점을 돌파하고 한참 역사적 고점 한참 아래에 있습니다. 이게 사실 굉장히 단순하지만 이게 바로 주도주 논리입니다. 주도주 논리는, 주도주 논리는 여러분들 굉장히 준엄한 거예요. 물론 제 얘기가 틀릴 수도 있는데 우리가 그 주식 투자를 일박 이일 한다면은 사실 그 우연히 좌우하겠으나 이게 일 년, 이 년, 십 년 이상 반복되다 보면 그 주도주 논리에, 주도주 원칙에 맞게 하는 것이 이제 맞다고 보는 거죠. 제가 이거는 학습 차원에서 여러분들께 또 소개를 해드리는 거거든요. 그 저희가 사실 그 동진쎄미켐도 회원들이 많이 갖고 있었는데 다 전량 이제 십이월 초 정도에 전량 이제 이 구간이 되겠죠. 솔브레인으로 다 바꾸려 했어요. 그래서 그 얘기는 제가 유튜브 방송을 통해서 제가 자랑하는 게 전혀, 전혀 아니고 유튜브 방송을 통해서도 제가 충분히 여러분들께 이제 말씀을 드렸던 내용이죠. 자, 솔브레인 월봉이고 이제 아래가 이제 동진쎄미켐 월봉인데, 솔브레인은 역사적 고점 부근에 와 있었죠. 그렇기, 그렇기 때문에 역사적 고점을 돌파한 주식이 주도주인 거고, 역사적 고점 바로 아래에서, 아래에서 준비하는 것들이 그 다음에 바로, 어, 주도주 다음에 어떤 뭐라고 할까요? 후속주라고 봐야 되겠는데, 솔브레인은 역사적 고점 한참 아래에 있어요. 왜냐하면 이 일, 이, 삼, 사, 오 여기서 과다하게 시세가 분출되면서 사실 매수가 포화를 이뤘거든요. 즉 물량이 이제 꼬였다는 제 표현을 많이 쓰거든요. 그래서 동진쎄미켐도 상당히 좋습니다. 어설픈 주식들은 진짜 베스트라고 봐야 되겠는데, 우리가 상대 주가 논리로 반도체 재료 쪽에 우리가 투자를 한다면 동진쎄미켐이 아니라는 거죠. 지금 당장 내, 지금 당장 산다 하더라도 우리는 솔브레인 쪽으로 가는 게 맞습니다. 이, 이게 바로 어떤 그 주도주 원칙이고 무서운 주도주 논리라고 보는 거죠. 자, 다음은 이제 원익 아이피에스죠. 원익 아이피에스인데 원익 아이피에스가 이제 어제 강세를 보이고 오늘 좀 눌림목 조정을 보이는 것 같은데요. 일반적으로는 제가 조정 이틀째 많이 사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근데 아니에요. 그 사실 지금 강세장에서는 기다리는 조정은 오지 않는다는 거거든요. 물론 오늘 이제 그 금요일이기 때문에 에, 토일에 따른 그런 또, 어, 불확실성이 있어요. 그래서 사실 금요일날 주식을 이렇게 적극적으로 사는 건 맞지 않다고 보거든요. 여하튼간에 대세 상승장이기 때문에 무시하고 일단 그, 어, 눌림목을 통해서 우리가 마이너스 상태에서는 이제 적극적으로 매수 관점으로 좀 접근해 볼 필요가 있지 않나 싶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원익 아이피에스하고 테스하고 한번 비교를 해보세요. 테스하고 원익 아이피에스 비교하면 앞서 얘기했던 이제 솔브레인과 동진쎄미켐의 관계하고 비슷하거든요. 어, 원익 아이피에스 역사적 고점 바로 아래에 있어요. 역사적 고점이 지금 사만 제가 사백 원을 기억하고 있는데, 에, 역사적 고점 돌파 직전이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탄력이, 이제 탄력이 작은 것 같지만 결국은, 에, 상대 주가 논리로 지금 원익 아이피에스, 원익 아이피에스하고 테스를 비교한다면 원익 아이피에스가 주도주 논리에 이제 부합한다고 이제 보는 거죠.
자, 이번 종목은 이제 그 에스에프에이 반도체인데요. 에스에프에이 반도체는 이러다가 overshooting이 나올 가능성도 좀 있을 것 같아요. 거래가 아래 터지고, 어, 주가는 오르는데 거래가 좀 감소하는 그런 모습이에요. 굉장히 훌륭한 모습입니다. 단지 제가 좀 걸리는 것은, 에, 너무 저가주기 때문에 대중들이 쉽게 쉽게 그 범접하는 것 같아요. 뭐 그것만 아니라면 참 그 훌륭한 그런 회사죠. 에스에프 반도체도 역시 그 비메모리 핵심주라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 팬아웃 기술은 제가 앞서 말씀드렸죠. 자, 여러분들 그 한 주간 고생 많으셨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오늘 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